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NBA 3경기밖에 없고 좀 <laughs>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지저분해요. 결장자가 지저분해가지고 좀 찝찝하긴 한데 어쨌든 가져왔고요. 분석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경기 토론토와 브루클린, 브루클린 홈에서 이제 토론토와 붙는데, 일단은 양팀 빠진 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토론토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오늘 경기 특히나 back-to-back인데 아치오와 아누노비, 그리고 이제 밴블리에서 좀 백업을 봐줄 수 있는 벤치 쪽에 이제 벤턴, 캠버치 이런 선수들이 다 아웃이고요. 지금 브루클린도 알드리지, 밀셉 다 빠졌기 때문에 클렉스턴에 대한 클렉스턴이 좀 부담을 느끼겠죠. 혼자밖에 없으니까 센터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있고, 좀 에너자이저 밴브리가 빠지게 됐고, 제본 카터, 제임스 존스 요즘 괜찮았던 벤치 쪽에서 조에리스 다 빠졌어요. <laughs> 양 팀이 다 빠졌는데 거의 주전 대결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제 벤치 쪽에서 원래 좀 garbage 선수들 있잖아요. garbage를 보통 많이 뛰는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이제 출전 시간을 많이 얻고 그 선수들이 활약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예상이 안 되죠. garbage 멤버들이 이제 뛰는 거니까 그 선수들의 활약에 좀 승패가 결정될 가능성도 없지 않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래도 이게 KD, 이 경기는 KD의 출전 여부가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KD가 뭐 그래도 보면은 questionable이라서 또 나올지 안 나올지가 확인이 안 돼요. 그런 상황에서 브루클린 이거 KD GTD 띄운 거면은 결장 가능성을 분명히 생각해야 돼요. 왜냐면 KD 너무 중요한 선수기 때문에 크게 무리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이 경기가 첫 번째로 시작하잖아요. 오늘 3경기 중에서. 그때 확인이 가능하다. KD가 나오면, 케빈 듀란트가 나오면 그래도 브루클린 승을 보고요. 핸디캡에 관해서 이게 원래 8.5였는데 이 뭐 알드리지, 밴브리, 제본 카터 이렇게 다 빠지고 나서 핸디캡이 5까지 떨어졌어요. 어쨌든 KD 나오면은 브루클린 승, 브루클린 마인승을 봅니다. 사실 뭐 핸디캡 몇이 주어질지 모르겠는데 마인승을 보고, 사실 어차피 지금 벤치까지도 거의 양팀 아웃된 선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원래 garbage로 뛰던 선수들, 좀 이름 없는 선수들이 출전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있고, 이 선수들의 활약이 경기 승패에 꽤 중요한 영향을 펼친다고 할 때 그거는 알 수 없는 거예요. 누가 잘할지, 토론토 쪽에서 그런 벤치 자원들이 잘해줄지 아니면 브루클린이 잘해줄지는 모릅니다. 어차피 뭐 알 수 없어요, 그런 선수들의 활약은. 근데 그래도 딱 봤을 때 KD의 영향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토론토의 KD를 좀 제어할 만한 사이즈가 딱히 보이지도 않고요. 물론 반즈나 뭐 시아캄 수비가 좋긴 한데 사이즈 면에서도 KD가 우위고, 그래도 나와준다면은 전 브루클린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는 일단 생각합니다. 아니면 이 경기 다른 선택지도 좀 뭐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 싶은데, 일단 오버가 216.5예요. 다시 돌아가 보면은 216.5 오버도 보긴 봅니다. 아무튼 좋아 보인다기보다는 그냥 뭐 보라면 보는 뭐 그 정도 느낌으로 이제 봅니다. 이거는 골든스테이트 승을 보고요. 핸디캡이 지금 국내에는 3.5, 해외에는 5 정도인데 뭐 몇이 줄줄 모르겠지만 5.5라고 일단 써볼게요. 마인승까지 봅니다. 지금 골스 같은 경우에 벤치 쪽에 오토 포터 주니어가 빠지게 됐고요. 상당히 좀 아쉽죠. 대신 이제 이궈달라가 좀 복귀를 해서 오늘 경기 좀 뛰지 않을까 싶고, 뛰는 걸로 보이고, 뉴욕 같은 경우 RJ 바레, 그라임스, 오비토핀 중요 선수들이 많이 아웃이 돼 있어요. 특히나 이 그라임스 같은 경우에 상당히 이제 또 가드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었는데 빠진 부분이 너무나 아쉽다. 이 경기는 저는 라인업상으로는 이거 뉴욕이 절대 못 이긴다고 생각해요. 이길 수가 없는 라인업에 이걸로 이 라인업 그 벤치까지 감안했을 때 에마누엘 퀴클리가 한 뭐 40득 박지 않는 이상, 데릭 로즈랑 합쳐가지고 뭐 빵빵 터지지 않는 이상, 랜들 같은 경우 최근 폼을 봤을 때 고전할 가능성 상당히 높고, 결국 이제 가드진이 잘해줘야 되는데 너런스 노엘 득점력 떨어지고, 데릭 로즈나 뭐 글쎄 저는 사이즈가 잘 안 보여서 이거는 그냥 골스 승 찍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골스 승은 좋아 보입니다. 세 번째 경기 포틀랜드 대 피닉스인데, 포틀랜드 쪽에 이제 CJ 맥컬럼과 코디 젤러가 빠져있고, 피닉스도 많이 빠져있죠. 데빈 부커, 카민스키, 뭐 사리치 뭐 이런 선수들이 빠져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에이튼이 GTD에 걸려있는 상황에서 뭐 카민스키, 사리치 다 없다 보니까 지난 경기는 사실 피닉스의 센터진이 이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어요. 클리퍼 상대로 좋지 않았고, 뭐 랜드리 샤메시 야투가 상당히 안 좋았고, 그 밖에 뭐 그냥 피닉스의 야투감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는데, 일단은 포틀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 로버트 코밍턴이 밑으로 내려갔어요. 야투가 좀 말이 안 들어서인지 밑으로 내려가고, 뭐 래리 낸스 뭐 이런 선수들을 지금 선발로 좀 기용하고 있는 모습인데, 포틀랜드가 할만한 것 같긴 한데, 이 경기를 뭐 그렇다고 포틀 쪽에 좋아 보인다 막 이렇게 볼 사이즈는 아니에요. 어쨌든 포틀랜드도 최근에 삽을 계속 푸고 있고, 데미안 릴라드가 이제 확실하게도 부상 복귀는 했는데, 지난 경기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포틀랜드 쪽은 뭐 확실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어쨌든 해볼만 한 것 같아요. 피닉스가 back-to-back인 점도 있고, 포틀랜드가 충분히 이제 벤치 쪽에 앤서니 사이먼스도 이제 있기 때문에 득점적인 부분에서 피닉스가 데빈 부커, 에이튼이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득점 볼륨이 줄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포틀랜드가 충분히 해볼 만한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7.5고 해외 같은 경우 219.5거든요. 저는 언더 봅니다. 219.5 정도로 오른다고 쳤을 때 언더.
글쎄요. <clears throat> 포틀랜드 같은 경우도 수비가 엄청 안 좋은 거 맞는데 최근에 라인업 보면 딱 보면 보이잖아요. 수비에 그래도 신경을 쓰려고 하거든요. 수비를 하려고 해요. 포틀랜드가 그냥 아예 안 하지 않아요. 하려고 하는데 좀 워낙 라인업적으로 수비가 어려운 라인업이다 보니까 수비가 안 됐던 건데, 그러니까 뭐 래리 닉스를 선발로 쓰고 뭐 그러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피닉스도 지난 경기 이제 클리퍼스전의 공격력을 보면은 219.5 정도는 좀 저득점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해요. 릴라드도 아직 살아나지 못했고 그렇습니다. 언더 쪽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오늘 NBA 3경기는 여기까지고, 오늘도 해축 경기가 좀 있고 내일은 NBA가 엄청 많은데 일단은 잘 준비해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